어, 잠깐 나왔는데 지금 박지원 국정원장이 뭐 얘기하는 거 어, 들어봤어요? 어, 들어봤는데 말에는 말은 속일 수가 없어요. 그자가 말할 때, 응? 말할 때 거짓인가 진짜인가 다 드러나요. 자기 속에 사람의 선과 악이, 예, 분별할 수 있는 마음의 저장소가 있죠. 그 저장소에서는 자기가 한 것을 말하잖아요. 그럼 거기에 떨림이라든지 자기가 말하는 게 다른 사람이 들어도 아, 저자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, 이렇게 드러나요. 어, 박씨 집안을 다 망신시키네. 예, 박지원 국정원장. 사실 그 국정원에서는 어, 우리나라보다 미국에서는 그 첩보가 다 있어서 거기에 다 감청을 하게 돼 있어요. 예, 우리 대한민국은 미국이 지금 관장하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다 알고 있다는 얘기지. 누가 한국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. 예, 다 감청하고 있기 때문에 다 걸렸어. 근데 그것을 갖다가 미국에서 알고 있는데 거짓말 한다고 되겠어요? 국정원에 뭐, 뭐, 초년생이니까 한번 올라가면 모르지. 근데 앞으로는 뭐 종이로 한다든지 뭘 한다든지 그 안에 뭘 하는지, 종이를 뭘 쓰는지, 글 하나 쓸, 쓰는 거, 점 하나 찍는 거, 그런 것까지 다 미국에서 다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다 걸린 거예요. 박지원. 박씨만신을 다 시키고 있어. 뭐 거짓말 한다고 그게 돼? 내가 그거 보고 있다가 하도 답답해가지고 멍청하니까 다들 다 하는 거야. 그리고 저, 저 코로나 방역하는 거 하지 말고 사기니까 그 짓거리를 해가지고 죽이지 말고, 미국에서도 그거 일본에서 사갖고 한 거 그만하시고, 세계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고 있어요. 어, 그, 그 짓들 그만하셔. 예? 지구가 터져나가기 전에 그만들 해. 내가 경고하는 거야. 그만들 해라. 어? 높은 자리들이 그렇게들 좋으냐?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참 아프지. 응?
He would do. He said I'd never walk alone. He would take me through with promises like this. There's no gamble serving him, for I can do all things through Christ who strengthens me. There is no limit to what I can do with God.